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다이빙에 관한 다른 물리적 효과인 압력과 그 압력의 종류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psai 강사 최성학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수업을 도와주실 유대종 보조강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지난날 계곡에서 물놀이를 할 때 청바지를 입은 채 물속으로 들어가 본 경험이 있으시죠? 예, 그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던가요? 움직이지 불편할 정도로 청바지가 몸에 딱 달라붙고 그래서 민망하기도 하고 또 우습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그것은 바로 물속에 잠긴 옷이 수압으로 인해 몸에 달라붙기 때문입니다. 자, 다이빙에도 이와 같은 현상이 있습니다. 다이버가 물속 깊이 하강하면 하강할수록 빠르게 압력이 증가하면서 이에 따라 다이버의 신체나 장비에도 압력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이 수업을 마치고 나면 압력과 그 압력의 종류인 대기압, 게이지압, 절대압에 대해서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 수업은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압력의 정의와 종류를 배움에 따라 이 다이버가 수중에서 어떠한 압력을 받게 되는지, 또 이 압력은 수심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마지막으로 이 압력의 종류는 다이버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알게 됨으로써 더욱더 안전하고 즐거운 다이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 순서로는 먼저 압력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종류인 대기압, 게이지압, 절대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오픈워터 교재 가지고 오셨죠? 예, 자, 교재 4, 5페이지를 펴주시고 중요한 부분은 밑줄을 그으시고 질문은 강의가 끝난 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성원 학생, 자, 교재 4페이지의 제 첫 줄에 보게 되면 압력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봐 주세요. 네, 아주 큰 소리로 또박또박 잘 읽어주셨습니다. 자, 먼저 압력이란 한마디로 물체에 가해지는 힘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집에서 TV를 볼 때 소파에 앉게 되면은 소파 쿠션이 내려앉게 됩니다. 자, 이것은 자신의 몸무게가 누르는 압력이 소파에 가해져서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구라는 지표면에서 중력의 영향을 항상 받고 살고 있는데, 이 중력이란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며 바꾸어 말하면 대기권의 공기가 인간을 포함한 모든 물체를 누르는 힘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를 누르는 이 공기의 압력을 대기압력 또는 대기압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서 대기압이란 즉 공기의 무게이며 물리학자들은 이 힘의 크기를 1대기압이라고 하고 줄여서 1기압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압력의 단위를 바라고 표시를 함으로써 지표면의 1기압은 1바의 압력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자, 결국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1기압의 압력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자, 어려운가요? <laughs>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죠. 자, 우리는 다이버입니다. 자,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는 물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다이버는 대기 압력 이외에 추가적인 또 다른 압력을 받게 됩니다. 자, 어떤 압력이냐고요? 자, 그것은 바로 수압, 즉 물의 무게만큼의 압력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물은 잘 아시다시피 공기보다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자, 이 엄청난 물이 누르는 무게인 이 수압은 10m당 1기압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압을 또 다른 말로 게이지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압력의 종류인 마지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을 두 가지 법칙을, 압력을 종합해서 해보게 되면은, 첫째, 대기압이란 대기의 공기가 누르는 힘이며, 둘째, 수중에서 물을 누르는 힘을 수압, 즉 게이지압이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다이버는 수중으로 내려가면은 이 기본적인 대기 압력과 물의 압력을 같이 받게 됩니다. 자, 얼만큼 받게 되냐고요? 자, 이전에 말씀드렸죠? 수중 10m당 1기압씩 증가하는 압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받게 되는 공기의 압력인 대기압과 또 물이 누르는 게이지압을 합한 압력을, 이 합한 압력을 바로 절대압 또는 환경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절대압은 수심이 깊을수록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수중에서 받는 이 대기압은 1기압으로 항상 동일하지만 수압의 영향인 게이지압은 내려갈수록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 증가한 압력에 따라서 다이버의 신체나 장비는 여러 가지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산수만 잘하면은 풀 수 있는 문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심이 깊어질수록 다이버는 대기압과 게이지압을 같이 받는다고 했죠? 그리고 이것은 10m마다 1기압씩 증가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김우타 학생. 자, 그럼 수심 10m의 절대압은 몇 기압입니까? 2기압이죠? 예, 잘하셨습니다. 자, 유대중 학생. 자, 그러면은 이것이 왜 2기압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대기압력과 수압의 1기압을 합해서 2기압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올여름 저희는 어드밴스 회원들과 같이 필리핀에 있는 사방비치라는 곳으로 다이빙을 갔습니다. 자, 그곳에는 알마 제인이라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서는 앞에 사이트 맵을 보시는 것처럼 난파선 한 대가 빠져 있습니다. 자, 이 알마 제인이라는 포인트는 수심 27에서 30m가 되는 위치에 수장이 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항상 이렇게 보이는 배피쉬 그리고 여러가지 큰 물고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수중 작가들이 또 좋아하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또 이곳에는 항상 조류가 상시 흐르기 때문에 안전을 기하면서 다이빙을 해야 하는 그러한 포인트고, 3회 코스로 해가지고 이 난파선을 내부, 외부 그리고 상층부까지를 전부 다 돌 수 있는 아주 다이나믹한 포인트입니다. 자, 우리는 이 다이빙 포인트에서 다이빙을 잘 마치고 올라왔는데 올라와 보니 다른 팀의 학생 중 한 명이 두통을 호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 연유를 물어보니 이 학생은 오픈 워터를 이제 막 취득하고 fun 다이빙을 온 터라 개인적인 장비가 없이 리조트에 있는 장비를 렌탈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수중에서 이 마스크 혹시 물이 들어왔을 때 물을 빼는 것이 부담스러웠던지 이 학생은 마스크 스트랩을 너무 꽉 조인 나머지 마스크 압착이 되어 가지고 두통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만약 이 학생이 수심이 깊어질수록 압력이 높아져서 마스크에 압착이 생긴다는 것을 진작에 알았더라면 이와 같은 두통은 생기지는 않았겠죠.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수중에서 아름다운 물고기와 난파선 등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어떤 장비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마스크겠죠? 예, 그렇죠. 당연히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자, 따라서 이 마스크는 렌탈이 아닌 자기 얼굴에 꼭 맞는 것을 쓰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자, 제 앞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마스크는 흔히 리조트에서 렌탈을 하고 있는 렌탈용 마스크입니다. 자, 이 마스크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저렴하지만 이것이 강화유리가 아닌 플라스틱으로도 되어 있고 이 끈 조절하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이것은 걸사에서 나온 LV라는 마스크인데, 자, 이 마스크는 UV 코팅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트랩을 수중에서 압착이 왔었을 때 스트랩을 조절해 가지고 압착을 풀 수 있는 이러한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자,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멋진 마스크인 것처럼 보이시죠? 예, 참고로 저는 이 마스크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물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유대중 학생. 자, 학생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이렇게 강화유리 아닌 플라스틱 있고 렌탈로 많이 쓰이는 이 마스크가 있는 것이 좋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고 괜찮은 마스크가 있는 것이 좋을까요? 네, 그렇죠. 당연히 이 마스크가 좋게 보이죠? 네, 이 마스크는 역시 본인 얼굴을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마스크를 얼굴에 잘 맞고 또 사용하기 편하고 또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 하려면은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이 마스크를 어떻게 해야 되겠죠? 네, 마스크를 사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이 수업이 끝나면은 이 마스크를 구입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네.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수업이 끝나게 되면은 이 마스크를 제가 <laughs> 가급적이면 괜찮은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구매함에 따라 앞으로 아름다운 수중 환경을 볼 수 있게 되셨는데, 수중에는 실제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타이타닉이란 영화 보셨죠? 굉장히 아름답고 멋진 영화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실제 영화 속에서 가라앉은 타이타닉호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난파선을 영화가 아닌 실제로 본다면 얼마나 설레고 감동적일까요? 자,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해외에는 이처럼 많은 난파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난파선 다이빙은 자칫 위험할 수 있으므로 그냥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난파선 다이빙 스페셜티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자, 난파선 다이빙 스페셜티 교재입니다. 자, 이 교육을 받으시게 되면은 안전하게 난파선 다이빙을 즐기는 요령과 방법을 배움으로써 더 재미있는 다이빙을 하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난파선 다이빙의 세계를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김우태 학생, 자, 수중에 가라앉은 난파선 보고 싶지 않으세요? 네, 보고 싶으시죠? <laughs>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렇죠. 난파선 다이빙 스페셜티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 교육 받으실 거죠? 네, 잘 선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난파선 다이빙이라는 또 다른 다이빙의 세계의 매력에 푹 빠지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들으셨는지 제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성원 학생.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받고 있는 대기의 무게는 어떠한 압력이라고 했습니까? 대기압? 예, 그렇죠. 대기압이죠. 예, 유대중 학생. 예, 그럼 수심 20m에서의 게이지 압력은 어떻게 됩니까? 2기압. 아, 그렇죠. 예, 2기압이죠. 예.
김우태 학생, 예, 그러면 수심 20m에서의 절대 압력은 어떻게 됩니까? 3기압. 네, 그렇습니다. 3기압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은 압력과 이 압력의 종류에 대해서 또 어떤 것을 알게 되는지 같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이빙 시 다이버가 받게 되는 압력은 무엇과 무엇이라고 했죠? 예, 대기압, 게이지압. 예, 그렇죠? 예, 대기압과 게이지압입니다. 자, 그럼 이 대기압과 게이지압을 합한 압력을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절대압 또는 환경압. 그렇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절대압은 수심이 깊어질수록 어떻게 된다고 했죠? 네, 증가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다이빙 시 1기압의 대기압과 10m당 1기압씩 증가하는 게이지압을 합친 절대압을 받게 되고, 또 이 절대압은 수심이 깊어질수록 증가한다는 사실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따라서 이 수업을 통해 압력과 그 압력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자세히 알고 설명하실 수 있는 수준이 되셨습니다. 자, 아울러 여러분들은 이제 이 압력의 정의와 종류를 배움으로써 다이빙 시 수심에 의해 압력이 변화하는 과정을 알게 되었고, 또 이 압력이 다이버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배움으로써 더욱더 안전하고 가치 있는 다이빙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유대종 학생, 예, 절대압은 무엇과 무엇을 합친 압력이라고 했나요? 대기압, 게이지압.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대답해보세요. 자, 절대압이 3기압일 때 수심은 얼마인가요? 네, 20m. 예, 20m 맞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수업을 정말 잘 들어주셨네요. 자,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상 psai 강사 최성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